스테이씨와 아이브는 사 세대 걸그룹입니다. 스테이씨 아이브보다 다 못생겼다. 그래서 망했다. 이 논란은 특정 사이트에서만 있었던 논란입니다. 삼 세대 걸그룹을 블랙핑크와 트와이스라고 한다면 사 세대 걸그룹은 에스파, 아이브, 스테이씨 등등입니다. 오늘은 또 왜 갑자기 아이브와 스테이씨가 외모 비교를 당하게 되었을까? 스테이씨 멤버들은 외모와 얼굴 진짜 망했나? 네이트판에서 논란을 일으키게 만든 분의 말씀입니다. 이 점 오 세대 중소대전이 에이핑크 대 걸스데이였다면 사 세대는 아이브 대 스테이씨야. 같은 중소기업 걸그룹에 초동도 비슷, 음원도 비슷, 인원수도 똑같음. 아이브랑 스테이씨는 겹치는 게 많아서 앞으로 엄청나게 싸울 것으로 예상됨. 아직까지 성적은 크게 차이 안 나니 외모로 한번 비교해보자. 아이브 대 스테이씨 비주얼은 누가 승자일까? 이 외모 대결의 결과 아이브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나 심자윤 대 장원영 누가 더 예쁘냐는 질문에는 심자윤이 더 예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이트판 사람들은 대부분이 십 대 여자분들이기 때문에 지금 심자윤이 장원영 이겼다, 그래서 장원영 망했다, 이러한 결과는 십 대 여자분들의 선택인 것입니다. 스테이씨는 장원영 이서만큼 딱 비주얼이다 라고 생각나는 친구가 없음 이라며 스테이씨를 디스하기도 하였습니다. 대신 스테이씨는 두루두루 구멍 없이 다 이쁘잖아. 실제 스테이씨의 여러 모습들을 보시면 딱히 외모 구멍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조금 못생겼다 하는 멤버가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장원영은 그렇다 치고 이서는 뭔데 왜 끼워 팔게 하냐. 이서 정도는 수민선에서 정리 가능하다. 이서는 곧 중학교 삼 학년이 되는 많이 어린 분이십니다. 아니 장원영 소속사 스타쉽이랑 스테이씨 회사가 비교가 되냐? 장원영 안유진 있고 입김센 대형에 가까운 중소 스타쉽이랑 입김은커녕 회사 선배도 하나 없고 신규 소형 중에도 소형 기획사 망태이씨랑 비교를 하는 게 아이브에게는 수치인 것이다. 실제 스타쉽은 중소기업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로 꽤 규모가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리 둘이 싸워봐야 최후의 승자는 에스파인 게 둘 다 윈터 닝닝만큼의 보컬이 없음. 아이브는 리즈 있는데 음색이 좋지 고음은 잘 안 될 것 같은 타입이고, 스테이씨는 고음은 되는데 음색이 막 매력적이지가 않고, 비주얼로 봐도 카리나 윈터 있어서 에스파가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비주얼, 보컬, 소속사 등등 종합하면 그냥 에스파 승리지. 아이브와 스테이씨 아니고 망이브와 망테이씨 둘 다 에스파한테 안 되니까 둘 다 망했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걸그룹이 잘 되느냐 못 되느냐는 결국 소속사가 가장 중요한 것인데 에스파는 대기업 소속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다 통틀어서 제일 이쁜 건 장원영이라고 생각하지만 스테이씨는 개개인 다 특색 있게 이쁘고 매력 있는 듯. 근데 아이브는 그냥 레알 예쁘기만 한 느낌? 아이브가 스테이씨보다 개개인의 특색이나 매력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겨우 데뷔한 지 한 달 정도 된 그룹이 바로 아이브이기 때문입니다. 한 달이라는 짧은 시간에 자신들의 매력과 개성을 다 보여줄 수 있다? 그런데 스테이씨는 데뷔한 지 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아이브보다는 방송에 자주 나와 자신들의 매력을 보여줄 시간이 충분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브 개성 없고 매력 없어서 망했다라는 건 조금은 성급한 결론일 수 있습니다. 아이브와 에스파는 정말 여러모로 비슷한 걸그룹이기 때문에 앞으로 경쟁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외모 논란은 블랙핑크 지수가 오면 모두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